어떻게 여기 차다.
이거 한 명 더 끌고. 여기 위에 언덕 위에.
만 잘 쏴.
AR 보정기 남는 거 없지.
음.
남는 거 있다고 보정기?
아니, 없지. 이번에도 없어.
아, 조금 맞췄네.
뭐야, 프리 패스 시켜준 거야, 설마?
어,
야, 한 대도 못 맞췄냐? 내가 몇 대 맞췄는데 왜 안 죽냐?
나 한 대 맞췄어.
아, 쟤 딴 애들한테 죽었어. 주유소 애들한테.
<laughs>
아니, 한 대만 맞추지.
어, 차 또 온다.
주유소 4명, 주유소 4명. 주유소 4명, 주유소 4명.
안 온다. 우리 안 와. 거기 물로 들어왔다. 거기 잡으러 가자. 채연아 봤어?
어,
차 타고 와라, 너.
오케이. 그냥 지키는 게 낫지 않을까? 굳이 가는 것보다? 또 온다, 또 온다. 버기. 또 다른 버기.
아, 오케이, 오케이.
걔네 거기, 그거나 계속 쏴.
들어왔다, 들어왔다, 들어왔다. 아, 나 딴 데 가겠어.
아, 내 차 다 부셨네. 또 놓쳤어?
아씨, 한 대도 안 맞네.
아니, 아니. 뭐하냐, 너네.
아, 나는 딴 데.
지키고 있는 거 맞아?
태연아, 태연아. 우리 뒤에 그쪽 왔다, 온다, 우리한테.
아, 그래? 오케이.
어, QW.
나이스.
둘 다 킬.
아,
어, 내가 거기. 와, 한 명 존나 붙었네. 깜짝 놀랐네.
4대1하고 있네, 주유소 애들이랑. 원거리전. 자식들.
아, 너네 다 프리 패스 해가지고 먹을 게 없잖아. 아, 이거, 지금만,
아니야, 우리, 아니야, 여기 와서, 여기.
아, 5kill은 했겠다, 이씨.
여기 와서 얘가 죽었어요.
적어도.
빨리, 빨리 달리더라고.
뭐야, 뭐야. 나 쏜다, 누구.
언제? 뭔 소리 안 들리네.
어디야, 이거? 이거 어디?
엄청 먼가 본데? 난 안 되겠어. 그쪽인가 봐.
강 건넌 거 같은데?
강 건너? 응.
야, 나 5탄 필요해. 5탄 많은 사람 없어?
아,
오탄 태어난 곳이 있어.
내가 죽인 애 5탄 태연에 다 가져갔어.
저기 차 멀리,
응, 오른쪽으로 지나가.
나 있는 대로 53.
이렇게.
지금 나 주유소 애들이랑 존나 싸우고 있어.
이렇게.
뒤로 세워, 주유소한테 안 보이게. 5탄 좀 줘. 확인. <clears throat>
아!
오씨.
나랑 싸우더니 500년 동안 싸웠어. 일단 저 바로 가자. 69발? 무슨 의미지?
<laughs>
여기 앞에. 그쪽에 보급?
빨리 가자, 가자.
가야 되네.
이쪽으로 와야 안 맞아.
네 명, 얘네 다 조져놨는데 진짜 네 명. 많이 화났을 거야. 내가 한 400질 뽑았거든 쟤네한테. 한 명 기절시키고. 개빡치는 스컬 지금. 거기 있다. 나 바위 둘이 UAZ 다 위험하니. 안쪽으로 유저애들 잠글 거야. 이쪽 언덕 위로, 파핑 언덕 위로. 유저애들 잠금. 올라와야 되거든 주저애들 이제. 원 안쪽으로.
이것만 먹어도 킬 괜찮다.
4명짜리.
여기 애들 있다, 여기 애들 있다, 노랑 집에. 아이씨. 나 바퀴 터지면 싸워야 돼. 내려, 내려, 싸울 준비해.
아, 주소 애들이 쏜다. 주소 애들이.
둘 다 잡음?
확실이야?
아니야, 기절kill. 기절kill인데 얘네 둘이 온 것 같아. 둘밖에 안 보여, 지금은.
야, 저기 서섰어, 주유소에서.
차 온다, 차, 차.
차 온다, 차 온다. 바로 싸워, 바로 싸워. 우리가 유리함, 우리가 유리함.
한 명 더.
중간에 하나, 걔 아무것도 없다.
잡았어, 끝났어.
오케이.
나이스.
말 타고 갈게.
어, 오케이.
많아, 많아. 다 어딨냐, 우리 편.
와우. 너무 잘 뜨네.
하나 끊었고. 또 우리 디코방 애들이네.
나서 그냥 똑같은 나무. 똑같은 나무에 하나 더.
잘 안 보임.
하나 옆나무인가? 노란, 빨간 핑에 하나 더 있어. 와야 돼.
우리 원이니까. 잠그면 돼. 넌 안으로 미리 들어와서 기다려. 포지션 잡는 거.
오케이.
원 밖에 있지 말고.
나이스.
걔 하나 뛴다.
다 뛰어야 돼. 원 바뀌잖아, 얘네. 뛰는 거 잡기만 하면 돼, 우리는. 연막 안에 있니, 지금? 위치 알아?
막, 그 오른쪽 나무에 붙어 있었는데, 없어. 얼마까지 붙었,
왼쪽으로 깎네. 왼쪽 내 쪽 돌 쪽으로 왔네. 어차피 뛰어야 돼. 무리할 필요가 없어. 쟤네 그냥 뛸 때 쏘기만 하면 돼서. 뛴다.
뛴다.
다 잡았어, 다 잡았어.
어,
우리 디코 애들이야, 얘네.
갑바 없어서 쉽지 않거든, 지금.
어, 나도 건너는데. 나 몰로 해서 건넜는데.
저는 이거 자기장 졸라 아파. 빨리 빨리 들어와. 뭐해.
오케이, 오케이.
총 맞는 거보다 이게 더 아파, 자기장이.
오케이, 오케이.
얘네 싸우잖아. 싸울 때는 좀 더 전진해. 무조건 저기 싸울 때는 한 단계씩 더 전진해. 엄폐 좀 앞으로 땡기고. 왼쪽 해변가. 나이스. 나이스 태연 잘했다. 다 튀어나와야 돼, 다.
한 명 더.
나이스 잘했다. 다 와야 돼, 다. 집에 있을 거야, 집에. 집에 있네. 기다리면은 나와야 돼, 집. 원 밖이야.
오케이.
그냥 엄폐 끼고 가만히 3인칭으로 보고만 있으면 돼.
오케이.
나오는 거 잡으면은 꽁치킨이야, 꽁치킨. 지금 빼꼼하다가 죽으면은 못 살린다.
집,
오케이, 치킨.
그냥 가만히 있어.
우리 안 보고 있고 반대편 보고.
집이?
어,
그럼 한 명 더 있는 거야. 조심해야 돼. 쟤네 둘이 다른 팀이야, 그럼. 오른쪽에 하나 더 있나 보다. 제 시야에서.
어, 야, 집으로 지금 폭풍 날라오는 거 보니까 집이
술탄 싸움.
둘이 다른 팀이네.
다른
다 나와야 되니까 나오는 거 잡아. 그리고 여기 <clears throat> 1호가 파핑까지 가. 파핑 언덕까지 올라가, 위로. 파핑 언덕 위로 올라가서 안 보이는 데 있어. 얘네들이 선택지가 그거밖에 없어. 언덕 위로 올라가는 거밖에 없어. 왼쪽으로 나오면 우리가 다 잡을 수 있어. 나랑 태연이랑.
나왔다 한 명.
담벼락. 담벼락 둘.
네.
다 같은 팀이네, 얘네. 오케이. 이래 오른쪽으로 깎는다, 얘네. 언덕 쪽.
나이스. 아, 치킨, 치킨.
아, 10kill 가볍게.
아,
이게 얼마만에 치킨. 완전.
이게 얼마나.